네, 이번엔 우리 학교 훈남 남학생들을 한번 모셔봤습니다. 어, 네, 반갑습니다. 네, 우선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저는 영일본어과 재학 중인 일 학년 임현택이라고 합니다.
저는 영스페인어과 재학 중인 일 학년 구 반 황재현이라고 합니다.
어, 저는 중국어과인데 이렇게 다른 과 친구들을 보니 반갑네요. 반가워.
<laughs> 예, 굉장히 어색한데요. 네, 아직 어색한 이 친구들을 위해 서로 이제 다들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보니까 두 분 다 이제 키도 그렇고 체격도 그렇고 엄청 건장하세요. 평소에 운동을 많이 즐겨 하시는 게 있으신가요?
어, 저는 이제 학교 안에 있는 체력 단련실에서 자유롭게 운동하고 있습니다.
음, 그렇군요.
아, 저는 어, 이 친구가 몸이 달라가지고 어, 참 왜소해 보이는데 저기는 친구들과 저기 닭장이라고 하는 농구장에서 주로 운동을 하고요. 그리고 가끔 축구도 하고 그렇게 놉니다.
아, 그렇군요.
어, 체육대회 때 농구 뛰는 걸 저도 봤어요. 멋있더라고요.
네, 그렇죠. 네, 저도 많이 봤습니다. 운동 뛰는 거 인상적이었고요. 그리고 평소에 운동을 즐겨 하신다는데 즐겨 하신다는 그 장소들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어, 먼저 체력 단련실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학교 본관과 떨어져 있는 인터내셔널 센터라는 곳에 있는데요. 학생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고 기구들도 많아서 운동하기 매우 좋습니다.
어, 그리고 저희가 따로 체육 활동을 할 수 있는 곳은 이제 저희 닭장과 명신 체육관이 있는데, 그 닭장은 이제 운동장이랑 붙어 있어서 어, 날씨가 선선할 때, 또 야외 활동을 하고 싶을 때 친구들과 자유롭게 모여서 농구나 어, 이런 피구들을 즐길 수 있고요.
그렇죠.
또 저기 명신체육관은 저희 체육대회 농구 결승이 있는 곳인데 실내라서 되게 에어컨도 쾌적하고 그래서 더울거나 추울 때, 추울 때 친구들과 가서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곳입니다.
음, 아, 그렇군요. 외고라서 공부만 할 줄 알았는데 굉장히 이제 스포츠에 관련된 시설들도 잘 마련돼 있군요. 그리고 저, 저 같은 경우는 체력단련실에서 운동을 많이 하는데 체력단련실 같은 경우는 학생들도 많이 사용하고 저번에 선생님들도 사용하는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. 그만큼 장비도 정말 많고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럼 체력도 쌓고 평소에 그리고 또 이제 학습적인 부분에서는 어떤 활동을 주로 하시는지.
어, 저는 어, 교과 활동 외에 카바 클럽 활동을 자주 되게 즐겨서 하는 편인데요. 그 저는 이제 카바 클럽 중에 영자신문 동아리 제니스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제니스는 세계 여러 정치, 뭐 외교, 스포츠, 그리고 연예 뉴스를 원어로, 그러니까 영어로 기사를 쓰는 어, 활동을 하는데요. 이 제니스의 자랑은 학교 홈페이지에 제니스 이북이라고 저희가 일 년 동안 한 그 기사, 기사들을 홈페이지에 올려서 그, 그 홈페이지 들어오신 분들이 열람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에 우리 학교의 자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
아, 네. 어, 그런 활동도 있군요. 네.
어, 저는 이제 카바 말고도 머프라는 동아리도 또 있는데요. 머프는 이제 자기가 관련된, 자기가 관심 있는 그 관련 학과를 많이 알아볼 수 있어서 좋고요. 많은 학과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항공학에서, 항공학과에서 항공학에 대한 내용을 배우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제 학교에서 한 학기를 보내셨는데 우리 학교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한 가지씩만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?
저는 이제 시설도 잘 정돈돼 있고 공부할 시간도 많이 챙겨주는 것 같아서 그 점이 좋다고 생각하고요. 또한 기숙사도, 어, 기숙사 시스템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
어, 그렇군요. 이러이러한 점들이 마음에 든다고 하십니다들. 네. 그럼 여- 인터뷰 여기까지 하고 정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.
빛나는 내 밝은 미래와 세상에 펼쳐질 꿈들을 힘차게 소리쳐줄 거야. 지금부터 시작할 거야. 오, 한 목소리로 외쳐.